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안녕하세요. 배우 안연홍입니다. BTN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지금 제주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제가 왜 이곳에 왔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요즘요, 쿡방이 대세인 거 다들 아시죠? 저를 따라오시면은요, 요즘 아주 그냥 fresh하고 그리고 아주 스마트한 그리고 방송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저 따라오세요.
이번 정류장은 김녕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버스 탑승 중에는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이렇게 바닷가에 오니까 내가 진짜 제주도에 왔구나. 실감이 이제 팍팍 옵니다. 아, 진짜요. BTN 시청자 여러분, 제가 정말 이 제주도에 한 7년, 8년 만에 오거든요. 프라이빗하고 조용하고 이 에메랄드빛 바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곳이 있다니까 믿어지지가 않아요. 저 바다 색깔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바다야, 안녕. 내가 왔다. 이 평대리는요, 또 다른 세상인 것 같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아, 정말 이곳에 있으면서 잠깐이었지만 나 정말 여기 눌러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일단은요, 제가 주부잖아요. 그래서 주부라서 요리에 좀 더 관심이 좀 있었고, 또 아기를 키우니까 좀 더 똑똑한, 스마트한 음식, 요즘은 좋은 식재료들 솔직히 많이 구할 수 있지만 이렇게 청정한 제주도, 이렇게 청정한 지역에서 나오는 좋은 식재료를 가지고 더 똑똑한 음식을 만들 수 있다면 이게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네, 임미경 박사님을 꼭 따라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경치 정말 좋다. 와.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laughs> 아유, 처음 뵙겠어요.
아니, 어떻게 온다고 수고 많았어요. 아, 네, 그래요.
네. 네.
아니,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처음 뵀는데 저랑 좀 닮으신 것 같아요.
네.
동글동글한 게. <laughs> 아, 박사님, 바다가 빛깔이 정말 에메랄드 빛이에요.
<laughs> 그렇죠.
저는 우리나라에 이렇게 예쁜 바다가 있으리라고 상상을 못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네네.
네.
여기가 제주도에서 가장 청정 지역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직까지 저기 가면 돌들이 보이잖아요.
청정지역. 네. 네네.
돌에 보말을 직접 채취를 할 수가 있어요.
직접?
네네.
네. 아, 저 박사님이 똑똑한 한 끼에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요, 일단 주부이고 애기 엄마이다 보니까 제주도 하면 딱 청정 지역이라는 딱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주도에서만 나는 식재료로 음식을 만들면 얼마나 건강한 음식이 나올까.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해서 딱 참여하게 됐거든요.
네, 네, 네.
박사님은요?
네, 저도, 저는 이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상 이게 토양, 수질, 공기들이 지금 많이 오염된 상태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우리나라 바닷가에 있는 이러한 해초나 모든 것들이 다 좋은 식재료지만 특히 저는 제주도에서 특히 해녀들이 잡아 올린 이러한 식재료들 전복이라든지 해삼 그리고 성게, 소라 또 군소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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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삼, 성게. 아, 그래요?
군소 뭐 이러한 식재료들이 이 사람의 혈액을 맑게 하는 이런 식재료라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연홍 씨 보면 피부가 굉장히 좋으시잖아요. 아마 해산물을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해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제주도에서 나는 특히 이 구좌에서 잡아 올린 이러한 해녀들의 음식들은 저는 아주 세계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네. 네네. 아, 그래요?
또,
저는 그 중에서도 솔직히 전 성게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성게알을 막 먹으면 주위에서 많이 눈치를 해요.
맞아요. 네네.
비싼 거 많이 먹는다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성게가 특히 보면 이제 해녀들이 이제 잡아서 올릴 때 굉장히 좀 힘이 많이 들어요.
네네. 네.
또 그리고 깔 때도 이게 성게가 가시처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근데 또 나중에는 이렇게 딱 채취하고 나면 얼마 안 되죠.
네. 네, 네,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 바다가 예, 사람의 요즘 현대인들의 건강과 또 힐링과 또 요즘 뭐 암 예방, 각종 성인병들 많잖아요.
네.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이 보물들이 저 구좌 바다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우리 BTN 시청자 여러분들은 우리 박사님하고 그리고 저만 따라오시면 아주 건강해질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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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요.
네.
네.
박사님이라고 해서 저는 굉장히 안경 끼시고 왠지 무슨 책 이렇게 끼고 다니시면서 굉장히 딱딱하고 정말 교수님 같은 분위기, 사감 선생님 같은 분위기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소녀 같으시고 발랄하시고 오히려 저보다 더 동생 같은 느낌의 그런 정말 소녀 발랄, 아주 정말 깜찍하신 박사님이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었던 이러한 사람처럼 느껴져서 앞으로 방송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네, 성게국수. <laughs>
지금 아침에는
제가요, 성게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성게는 비타민 C, 칼슘, 미네랄, 그리고 이제 지방, 단백질, 수분들이 많이 있어서 특히 이제 여성들한테도 상당히 좋아요.
네. 네.
골다공증도 예방할 수가 있어요.
아, 딱 저희 나이 진짜 좋네요.
네, 네. 그리고 이 성게를 많이 먹으면 결핵, 그리고 겨담, 그담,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이제 술 먹고 해독이 잘 안 되는 분들, 숙취에도 이 성게가 아주 좋아요.
숙취. 네.
네.
아. 해녀분이 직접 채취해서 온 거를.
네, 바다에서 채취해서 온 걸 지금 끓여서 넣은 거예요.
<gasps> 와, 이 귀한 거를 제가 지금 먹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와, 잘 먹겠습니다.
네. 음.
너무 맛있어요, 박사님. <laughs> 정말 맛있네요. 아, 제가 정말 성게알 마니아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국수를 한 입에 딱 넣는 순간 정말 입안 전체가 바다로 변한 느낌? 성게알 냄새가 정말 입안에 가득 풍기는 게 너무 행복했고요. 아. 여기가 대수굴이구나.
아, 네, 맞아요. 여기 그 제주시 구좌읍 평대일이잖아요.
네. 네네.
이 대수굴은 용천수예요. 그래서 대수굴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큰 물이라고도 불려왔는데, 주로 이제 옛날에는 주로 여기에서 상단, 하단으로 구분해서 경계석을 두어서 이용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식수로도 사용하고 위쪽에는, 그리고 아래쪽에는 빨래터로 이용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빨래터로 이용을 하고 있고, 네, 지금처럼 이제 무더운 여름철에는 워낙 물이 차가워서 아낙네들이 목욕하는 곳으로서 아주 <laughs> 유명한 곳이랍니다.
아. 네, 지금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개도 있어요.
오, 개.
개가 걸어 다니네. 어머, 신기하다.
아,
숨었다.
숨었다.
아, 물고기 엄청 크다.
저 고기 왜 가만히 있어, 이거 봐.
네. 쟤네 가만히 있어. 진짜 시원하다. 오, 역시, 역시.
그래서 지금 피톤치드가 지금 계속 뿜어져 나와서요. 지금 굉장히 우리 건강에 이렇게 좋은 이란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 지금 깊숙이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네.
네.
아, 여기서 텐트 치고 살고 싶다.
아, 너무 좋아라.
<laughs>
<laughs> 그게 그 평대리가 이런 곳이에요.
네.
그래서 비자나무와 그리고 이 화산송이가 아주 이렇게 잘 조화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좋죠. 어디 뭔가 원시림 같은 느낌이 지금 있어요. 정말 시원하고요.
공기가 향기라고 해야 되나?
네.
공기 자체가 굉장히 너무 달라요. 네.
그렇죠. 비자나무가 너무 우리 사람들에게 좋은 성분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비자나무가 실제적으로 사람들에게 고혈압도 치료하고 또 콜레스테롤 아시죠?
네.
우리가 육류 많이 먹게 되면 우리가 LDL 그리고 HDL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이제 LDL은 나쁜 콜레스테롤이고 HDL은 좋은 콜레스테롤인데 나쁜 콜레스테롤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면 뭐 동맥경화나 성병이 걸리는데 이 비자림에 오게 되면 그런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는 이런 효능도 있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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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쵸. 네.
근데 여기 어때요? 오시니까?
공기가 너무 청정하고 좋으니까 사실 이 피톤치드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제가 이거를 그냥 맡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어때요? 네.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피톤치드 자체가 우리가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에 나쁜 미생물들은 이렇게 못 오게끔 항균작용을 하고요.
네네. 네. 아, 네네.
또 우리가 호흡을 함으로써 우리 몸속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줌으로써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아.
혹시 <laughs> 아, 네.
너무 건강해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보통 보면 우리가 이 비자나무에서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테르펜이 이렇게 사람의 이 자율신경계를 자극한다고 해요.
네네. 네.
그렇게 해서 정신을 맑게 하고 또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뇌를 건강하게 해서 머리를 좋게 한다는 이러한 성분들이에요.
네네. 네. 아. 어머, 여기는 딱 우리 아들을 데리고 와야 되겠네요.
아, 그러게요. 꼭 한번 데리고 오세요.
좀 안정시켜주고 정신 집중도 하게 해주고 뇌를 좋게 해주고.
네, 네, 네. 네, 네. 비자나무가 사람들에게 주는 이라는 무한한 이러한 자연의 사랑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네, 건강하고요.
네.
또 이렇게 아름다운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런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정말 제주도에 살고 싶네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비자림은요, 신세계. 우리나라에 이렇게 청정한 공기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피톤치드가 정말 폐 안으로 꽉꽉 이렇게 박히는 그런 느낌? 굉장히 공기가 깨끗하고 굉장히 청정하더라고요. 그래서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아, 정말 내 몸이 되게 가벼워지고 정신이 맑아지고 눈이 맑아지는 느낌?
오늘 제주도에 온 기념으로 약선 디자이너 푸드인 전복 영양 돌솥밥, 그리고 성게 미역국, 그리고 저염유산균 김치, 약선차, 그리고 오장육부에 좋은, 그리고 복숭아 블루베리를 같이 만들어서 우리 같이 한번 식사를 같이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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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이 재료들이 방금 전복 그리고 성게는 이제 해녀가 직접 채취해서 올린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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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자연산이네요?
그럼요. 특히 자연산 자체가 지금 보시면 여기에 지금 우까사리가 붙어 있어요.
오. 네. 네.
이게 자연산이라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네.
아주 귀한 거죠. 그리고 특히 이 성게는 이제 해녀들밖에 채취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제주의 약이 되는 약선 디자이너 푸드로 그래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네.
네.
얇게 해서 자, 썰어. 배추를요, 씨를 제거해서 이렇게 마리를, 그죠?
씨를 제거하고, 네. 아, 마리로 해서,
편안하게 해서 이제 마리를 한번 말아줄게요. 이게 주로 물에 불린 이러한 미역을 사용을 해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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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해서 박사님께서 저를 위해서 아주 정성스럽게 전복 영양 돌솥밥 그리고 성게 미역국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과일도 있고 김치도 있고 그리고 전통 차가 보여요. 이거 왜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죠?
네. 복숭아는 오장육부 중에서 특히 우리가 폐장이라고 하고 있는 폐를 좋게 하는 제철 과일이에요.
복숭아. 네. 네네. 해. 아. 아, 네.
그래서 우리가 폐가 좋다는 것은 바로 대장하고 코의 건강과 연결되기 때문에 지금 아주 좋은 거고요.
아, 네. 아.
또 여기 지금 블루베리는 우리 잘 알고 있는 이러한 항산화 효과는 우리 잘 알고 있는 거지만 같이 한번 제가 만들어 둔 거고요.
네. 블루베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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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있는 지금 저염 유산균 김치예요.
김치가 있네요. 네. 아, 그러면은 좀 짜지 않은, 좀 덜 짠.
왜냐하면 네, 네, 그렇죠.
네.
네, 엄청난 양의 그 소금의 양이 줄어든 거죠. 그 대신 이제 유산균이 일반 것보다는 50배 정도 들어있고요.
네. 네. <gasps> 50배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유산균은 또 미생물이기 때문에 미생물 생육 곡선을 그려요.
아, 네. 그렇죠. 네.
지금 저염으로 하는 이유가 한국 음식이 다 좋지만은 뭔가 하면은 이게 나트륨 때문에 또 간장, 된장, 고추장, 김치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짜게 먹게 되면 연홍씨 우리가 몸에 어디가 나쁠까요?
네. 네네. 그쵸. 좀 짜고, 그래서. 네. 네네. 짜게 먹으면요. 저는 일단 그 다음날 얼굴이 퉁퉁 붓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네.
네.
짜게 먹게 되면 이 나트륨들이 우리 몸속에서 수분들을 다 이렇게 빨아당기는 또 혈액 속에 예, 체수분이 증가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들한테 좋지 않고요.
네. 네. 끌어당겨서. 네. 음. 아, 네네.
그리고 심장질환, 신장질환, 또 너무 짜게 먹으면 몸속에 칼슘들이 밖으로 다 빠져나가 버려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골다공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염으로 해서 가야 되고요.
어, 네.
또 지금 여기 방금 했는 차가 세포 건강 약선 힐링차예요.
네. 네. 아, 세포 건강이요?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재료들이 헛개나무 열매, 그리고 택사, 감잎, 뽕나무, 영실, 동규자로 해서 만든 건데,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검증된 세포 힐링 건강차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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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몸에 오장육부는 물론이고 14개 장기를 아주 건강하게 세포를 해줄 수 있어서 특히 독성 실험을 한 결과 아무리 먹어도 무독한 이러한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이러한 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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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얼른 먹어보고 싶네요. 네.
네네.
그럼 일단 밥하고 국 먼저 먹어볼까요?
네.
김치와 함께.
네네, 그렇게. 네.
자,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네, 전복하고 한번 보세요.
고소하고 맛있다.
<laughs>
<laughs> 역시 바다 냄새가 아주 가득하네요.
네, 오늘 아침 해녀가 잡아 올린 이제 성게라서,
네. 네. 싱싱한 성게. 아, 그리고 이 김치 한번 맛을 보고 싶어요.
네, 네.
얼마나.
아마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어서 아삭아삭하면서 굉장히 맛이 식감을 아마 돋궈줄 거예요.
네. 굉장히 새콤한 게 약간 샐러드?
네. 네.
무슨 피클 먹는 듯한 느낌?
네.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자, 이 차가 한번 되게 궁금해요.
네, 네, 한번 마셔보세요.
차 한번 마셔볼게요.
네.
아, 굉장히 달콤하네, 생각보다 끝맛이.
네. 끝맛이 달콤하면서 은은한 그 약재의 이러한 좋은 성분들이 여기 다 녹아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마시는 순간 우리 몸에 전체적으로 이제 독성 물질들이 이제 배출될 수 있도록 이런 역할을 지금 하는 이러한 약선 세포 건강, 약선 힐링 차예요.
네. 아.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약선 디자이너로 해서 특히 이제 면역을 높여주는 이러한 성분들로 다 구성이 되고, 또 물론 요즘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암이라든지 성인병, 또 당뇨질환, 고혈압, 심장질환 같은 이러한 질환들도 이러한 약선 디자이너 푸드로 해서 서서히 세포를 힐링하면서 건강하게 갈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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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여기 있는 음식들은 다 우리가 요리를 해봤잖아요.
네. 네.
화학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고 천연에서 온 천연 그대로의 맛을, 또 여기에 있는 저염 유산균 김치는 그대로의 소금, 나트륨의 함량을 최대한 줄여서 거기에 따른 유산균을 많이 섭취를 함으로 인해서 또 면역에도 좋고 또 우리 몸의 장 건강, 또 이러한 또 피부 건강, 모든 것에 좋은 이러한 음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과일을 한번 마지막으로 먹어야 되겠죠?
네. 이게 어디가 어디에 좋아진다고 했죠, 제가?
맛있겠다. 페어.
폐하고 또 그리고 코, 대장, 뇌 건강에 좋아지는 이제 과일이에요.
네. 코? 네, 대장. 네. 네. 네.
드셔보세요.
자. 맛있다. 역시 복숭아는 정말 최고의 과일입니다.
네, 피부도, 연홍씨 피부도 좋은데 피부도 좋아지고 머리카락 이게 윤기라든지 머리카락 건강에도 함께 좋아지는 과일이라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오. 많이 먹어야 되겠네요.
네.
블루베리도 같이. 좋다. 자, 오늘 이렇게 임미경 박사님이랑 같이 약선 디자이너 푸드, 전복 영양 돌솥밥, 그리고 성게 미역국, 그리고 저염 유산균 김치, 그리고 약선차, 그리고 오장육부에 좋은 복숭아와 그리고 블루베리까지 다 같이 먹어봤습니다.
오장육부 좋은 과일.
자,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음식이 어떤 약선 디자이너 푸드가 나올지 궁금하지 않나요? 다음 시간을 또 기대해 주세요.
네, 이 프로그램은 지금 요리 프로그램, 음식 프로그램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지만 제가 볼 때마다 건강을 생각하는 이 진정한 마음이 담긴 프로그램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무엇보다도 우리 삶에 있어서 건강이 가장 중요한 삶의 의미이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건강해질 수 있는 이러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서 제 프로그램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